구독 안 한 어둠 개구리들 구독 꾹! 안녕하세요. 마감의 늪에서 살아 돌아온 창작 멘토 북마녀 편집장입니다. 오늘은 기성 작가의 경험치와 필력을 어떻게 따라잡을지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요즘 웹소설 강의도 펀딩도 작법서도 너무너무 많죠. 하지만 두 달 만에 웹소설 작가가 될 수 있다, 이 말 자체가 실상 웹소설 자체를 비하하는 의도가 들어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른 문학은 못 써도 웹소설은 쓸 수 있다? 말이 안 됩니다. 소설 문장 자체를 못 쓰는데 어떻게 웹소설을 쓸 수 있나? 장면 묘사가 잘 되어 있지 않은 원고가 과연 웹소설이라 할 수 있을까? 문장 자체는 비문이 아닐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무슨 소리인지 읽는 사람이, 독자가 이해가 안 가. 장면이 눈앞에 안 그려져. 이런 원고가 정말 정말 많습니다. 이 레벨 상태인데 웹소설 작가로 무조건 데뷔할 수 있다고 누군가 이렇게 말한다면 그건 백 퍼센트 거짓말입니다. 틀을 완벽하게 꿰고 있어도, 트렌드를 잘 파악하고 있어도 무소용. 원고의 형태와 퀄리티가 시장이 원하는 수준까지 올라와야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습니다. 문장을 제대로 못 쓰거나 장면 묘사를 이상하게 하면 절대로 인기 있는 작품을 쓸 수 없고, 그보다 우선 데뷔를 할 수 없어요. 무조건 베이스로 깔아줘야 글이 수월하게 써지고 조회수도 올라가고 계약도 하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월천 작가가 되고, 기성 작가는 이 베이스가 깔려있죠. 기성 작가 중에서도 상위 일 퍼센트 작가들이 이걸 갖고 있습니다. 댓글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달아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신인은 턱없이 부족한데 top tier 작가는 듬뿍 갖고 있는 것 무엇일까요? 바로 경험치입니다. 잘 쓰는 작가가 잘 쓸 수 있는 이유. 천재를 제외하면 일반적으로 잘 쓰는 작가들은 많이 써봤기 때문에 잘 씁니다. 이 원고의 절대적인 총량을 신인은 이길 수 없어요. 원고를 쓰는 내내 그 원고가 쌓여 그 작가의 경험치가 됩니다. 그래서 로맨스를 쓰던 사람이 로맨스 잘 쓰고, 대형물 쓰던 사람이 대형물로 계속 빨리 쓰는 거죠. 탄탄한 커리어를 쌓은 기성 작가들은 수많은 장면, 그것도 다양한 분야의 장면들을 다 써봤습니다. 그래서 어떤 새로운 소재를 쓰더라도 스킬이 이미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신인보다 훨씬 편하게 장면을 그려낼 수 있는 거죠. 물론 처음 써보는 건 누구나 어렵지. 동양풍 귀신, 요괴, 판타지물 위주로 쓰던 사람이 갑자기 재벌류 소재 현로를 쓴다면 바로 잘 쓸 수 있을까? 평소 쓰던 스타일보다는 쉽지 않겠죠? 그래도 집필 경험치와 스킬이 어느 정도 내재되어 있으므로 평타치는 결과물이 나오게 되는 거죠. 물론 작가 자신은 만족하지 못하거나 객관적으로 이전 작품들보다 약하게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래도 지망생보다는 잘 쓴 수준이라는 거죠.
이렇게 시장에는 잘 쓰는 작가들이 이미 널려 있는데 신인들이 어떻게 여길 뚫고 들어갈 수 있을까? 웹소설 쓴 지 한 달 된 신인이 어떻게 십 년 차 작가처럼 쓸 수 있겠는가? 심지어 눈은 그 작가들의 작품만 봤기 때문에 여기 달려있잖아요. 그러니까 장면 장면 쓸 때마다 막히고 썼어도 계속 내구구려병 생기고 결국 글럼프. 웹소설 시장에서 무료 연재를 시작했는데 어느 장면에서 막혔다. 연재는 그 자리를 비워두고 뒷부분부터 쓸 수 없잖아요. 결국 휴재. 혼자 쓰다가 막혔다. 그냥 버리고 다른 거 써. 또 막혀. 버려. 막혀. 버려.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가? 기성 작가가 오랜 시간 쌓아 올린 순수한 경험치를 지망생들이 어떻게 따라잡을 수 있는가? 상위 일 퍼센트 작가들의 기본 필력과 장면 묘사 스킬을 어떻게 습득할 수 있는가? 제가 내린 결론은 이것입니다. 순수한 경험치를 만들기엔 시간이 부족하다? 그렇다면 인위적으로 경험치를 만들자. 그 어떤 강의를 들으면서 그렇지, 그렇지 고개를 끄덕여도 정작 원고 집필에 돌입하면 힘든 건 마찬가지입니다. 왜? 안 써본 장면이거든. 어차피 내가 쓰는 그 스토리는 여러 강의에서 좋다고 얘기하는 그 스토리, 그 주인공이 아니잖아요. 같은 거 쓸 거 아니잖아. 그 어떤 강의도 여러분이 쓰는 그 스토리의 그 장면을 어떻게 잘 쓸 수 있는지 알려주지 못합니다. 직접 쓰지 않으면 필력은 절대로 늘지 않아요. 많은 장면을 써보세요. 소설을 쓸 때 훨씬 더 편안해집니다. 웹소설의 결정적인 장면으로 경험치 늘리기. 많은 장면을 써봐라. 말이 쉽지. 여러분이 쓰려는 그 원고만으로는 연습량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내가 지금 쓰고 있는 스토리는 오피스 로맨스야. 그러면 언제 스파이의 탈출 장면을 써볼 수 있단 말인가? 좀비 장면 언제 써보나? 이 문제에 봉착하게 되는 거죠. 인위적인 집필 경험치를 효율적으로 쌓는 방법. 어떻게 해야 할까? 그래서 제가 아예 훈련 교재를 만들어 왔습니다. 이름하여 북마녀의 웹소설 장면 묘사 실습 강의. 오늘 따끈따끈 도착한 책인데 사실 음, 자, 이렇게 <laughs> 두껍습니다. 문제집은 아니고 참고서입니다. 예제만 띡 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강의라고 떡하니 붙여놓은 거죠. 구성 자체가 제가 생각하는 이 책의 셀링 포인트이자 매력 포인트입니다. 예제, 설정, 강의. 첫째, 예제를 장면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자, 효율적인 장면 묘사 연습을 하려면 어떤 예제를 주어야 하는가? 글감 소재를 제공하는 방식의 글쓰기 모임, 강의, 책이 시중에 꽤 많이 있죠. 문제는 이것으로는 소설 쓰기, 장면 묘사, 연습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왜냐, 이렇게 단어나 간단한 문장 수준의 글감이 주어지면 허구 스토리가 잘 생각나지 않아요. 당장 바로 에세이 스타일이 떠오릅니다. 본인의 직간접 경험, 본인의 관찰, 요런 내용을 바로 쓰게 됩니다. 허구 스토리를 짜내더라도 짧은 줄거리 정도만 떠오르게 됩니다. 우리는 소설 집필의 경험치를 올리려는 건데, 장면 묘사 연습을 해야 하는데, 소설 장면 묘사를 연습하려면 단순한 글감 소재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예제를 아예 장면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어떤 장면을 예제로 만들었을까? 어디선가 몇 번이나 본 것 같은 장면. 각종 스토리 콘텐츠에서 수백 번 나온 장면을 연구해서 개요로 짰습니다. 한마디로 이 상황이면 응당 나와야 할 만한 장면, 우리 머릿속에 이렇게 흘러가야지 하는 흐름이 있잖아요. 그게 클리셰죠. 왜 클리셰로 장면 묘사 훈련을 해야 하는가? 클리셰가 제일 맛있으니까. 그리고 제가 늘 강조하듯이 클리셰를 비틀려면 클리셰가 뭔지 알아야지. 둘째, 그럼 이 장면을 쓰려면 무엇이 필요한가? 무엇을 사전에 설정해야 하는가? 이거 생각 안 나서 힘들어서 못 쓴다고 우는 분들이 계시겠죠. 그럴까봐 이 장면을 잘 쓰려면 무엇을 설정해야 하는가? 반드시 필요한 설정, 항목 리스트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이 설정을 짜면 해당 장면을 무조건 쓸 수 있어요. 셋째, 여기까지 하면 그냥 실습 교재밖에 안 되잖아요. 무엇을 더 중요하게 써야 하는가? 어떤 순서로 써야 하는가? 어느 부분에 중점을 두고 묘사를 해야 하는가? 어떤 구간은 압축해버려도 되는가? 더불어 웹소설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 그리고 해당 장면 관련 트렌드와 장르, 캐릭터, 이렇게 다양한 팁을 북마녀의 조언 항목으로 넣어드렸습니다. 진짜 시간이 없다? 그럼 조언 구간이라도 일단 읽으세요. 웹소설 시장에서 속필이 정말 정말 중요하죠. 프로 작가들의 속필을 따라잡으려면, 그들의 경험치를 내가 인위적으로 따라잡으려면 뭔가를 해야 돼. 그 뭔가는 연습이고 그 훈련에 이 책이 굉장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렇겠죠? 이 이백 선 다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여러분이 분명히 원고를 잘 쓸 때가 올 거거든요. 막힌 건 반드시 뚫립니다. 조금만 더 버티시면 원고가 착착 써질 날이 올 거예요. 그때까지 손이 굳지 않도록 이 책을 써먹어 주세요. 이번에 삼 대 서점과 함께 출판 기념 온라인 특강 준비하고 있습니다. 메인 주제는 이천이십사 년 웹소설 트렌드 코리아. 이 책 구매하시고 구매 리뷰 올려주시면 당첨 확률이 당연히 높아집니다. 블로그 공지로도 제가 올려놨고 영상 하단 댓글에도 링크 올려둘게요. 그럼 북마녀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 종이 울리면 당신은 글을 쓰러 가게 됩니다. 프로 작가의 속필을 따라잡는 장면 예제 이백 선. 이 강의 한번 들어보십시오. 한번 읽어보십시오. <laughs>